페이지 117페이지 제23장 성 프란치스코가 한 형제를 죄와 마귀의 지배에서 구해준 일. 어떤 날 천사의 성 마리아 수도원에서 성 프란치스코가 기도하고 있을 때 하느님의 계시로 그 수도원 전부가 큰 군대와 같은 마귀떼에 포위되어 있음을 보았다. 그러나 그중 어느 한 놈도 수도원 안을 뚫고 들어올 수는 없었다. 수도원 형제들이 매우 거룩하여서 마귀들은 자기들이 들어갈 만한 형제는 하나도 찾아내지 못했기 때문이다. 그러나 어느 날 마귀들이 끈질기게 기회를 노리고 있는 중에 형제 하나가 다른 형제에게 마침 분노를 품고 마음속으로 어떻게 하면 그를 고소하고 복수할까 궁리하고 있었다. 이 나쁜 생각 속에 마귀는 문이 열리는 것을 보았으므로 수도원으로 뚫고 들어가 그 형제의 목덜미에 웅크리고 앉았다. 항상 깨어 자기 양떼를 보살피고 있는 인자한 목자는 늑대가 들어와 자기 어린 양을 잡아먹으려 하는 것을 눈치채고 그 형제를 불러서 그를 마귀 손에 넘어가게 하는 마음속에 품고 있는 증오의 독을 즉시 참회하도록 명했다. <clears throat> 그 형제는 사부님께서 모든 것을 다 알고 있는 것을 보고 그만 공포에 사로잡혀 모든 악과 생각과 증오를 털어놓으며 자기 죄를 고백하고 겸손되이 보속과 자비를 청했다. 그는 죄사함과 보속을 받자 마귀는 성 프란치스코 앞에서 즉시 도망쳤다. 착한 목자의 공로로 잔인한 야수의 손에서 벗어난 그 형제는 하느님께 감사하고 받은 훈계로 자신의 잘못을 고치고 거룩한 목자의 양떼에 돌아와 큰 성덕 속에 살았다. 그리스도께 찬미. 아멘. 제24장 성 프란치스코가 바빌론의 군주와 유혹하는 창녀를 회개시킨 이야기. 성 프란치스코는 그리스도 신앙에 대한 열성과 순교에 대한 열망에 불타올라 한때 가장 거룩한 동료 12명을 데리고 바다를 건너 바빌론의 군주를 찾아가려고 하였다.
일행은 사라센인들이 살고 있는 지방에 도착했다. 그곳에는 포악한 사람들이 길을 지키고 있어 그리스도 신자로서 그곳을 지나는 이는 어느 누구도 죽음을 면할 수가 없었다. 성 프란치스코와 동행자들은 하느님의 은총으로 죽음을 면했으나 잡혀서 채찍으로 맞고 묶이어 군주 앞에 끌려나갔다. 그 앞에서 성 프란치스코는 그리스도의 신앙에 대하여 성령이 감도하시는 대로 훌륭히 설교를 하고 이 신앙을 위해서는 불 속에 들어가는 것마저 원한다고 말했다. 이에 군주는 성인의 굳은 신앙과 이 세상 물질의 무관심함을 보고 성인께 존경심을 품었다. 성 프란치스코는 비록 가난하지만 군주가 주려는 선물을 도무지 받지 않고 순교를 열렬히 원했다. 그 후로 군주는 기꺼이 성인의 말을 들었고 자주 와 달라고 간청했다. 더구나 관대하게도 성인과 동료들이 어디든지 원하는 곳에 가서 설교를 해도 좋다는 허락을 주었을 뿐 아니라 한 증명서를 주어 그것을 보는 이는 누구도 그 일행을 해치지 못하게 했다. 이 너그러운 허락을 얻은 성인은 제자를 둘씩 짝지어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파하도록 사라센 영토 곳곳으로 보냈다. 자기도 동료 한 명과 한 지방을 택하여 가다가 어떤 여관에 들어가서 묵게 되었다. 그곳에는 몸은 미인이나 영혼이 더러운 여인이 하나 있었는데 그 여자는 성인을 유혹해왔다. 성 프란치스코는 곧 대답하여 그러지요, 침실로 갑시다 하니 여인은 그를 자기 방으로 안내하였다. 성 프란치스코는 이리 오시오, 내가 훨씬 더 부드러운 침대에 데려다 주겠습니다 하고 말하고는 그 집에서 활활 타고 있던 불 안으로 데리고 갔다. 성 프란치스코는 끓어오르는 열정으로 벌거벗고 나서 활활 달아오르는 불 속에 뛰어든 다음 그 여인한테도 옷을 벗고 이 아름답고 화려한 침대에 들어 누우라고 말했다. 성인은 즐거운 듯이 오랫동안 누워 있었으나 조금도 타거나 그을리지 않았다.
이 기적을 보자 그 여인은 공포에 떨며 마음속으로 양심의 가책을 느꼈다. 자기 죄와 악한 생각을 뉘우칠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 신앙으로 개종하였고 성덕도 뛰어나게 되어 마침내는 그 지방의 많은 사람을 개종시켰다. 이제는 그곳에서 더 이상 열매를 거둘 수 없음을 본 성 프란치스코는 하느님의 계시를 받고 본국으로 돌아갈 준비로 동료들을 소집한 다음 군주에게 나아가 작별 인사를 드렸다. 군주는 프란치스코 형제여, 나는 그리스도의 신앙으로 개종하고 싶은 생각은 간절하지만 지금 당장은 좀 두렵습니다. 내가 개종한 것을 만일 사라센 사람들이 알면 나뿐만 아니라 그대와 그대 동료들을 모두 죽일 것입니다. 그대는 아직도 많은 선행을 할 수 있고 나도 역시 중대한 일이 많이 남아있으니 나와 그대를 지금 죽게 하고 싶지 않습니다. 어떻게 하면 구원을 받을 수 있는지 나에게 가르쳐 주십시오. 나는 그대가 시키는 대로 하겠습니다. 라고 말하니 성 프란치스코는 이와 같이 대답하였다. 폐하, 저는 지금 폐하를 떠나갑니다. 고국에 돌아가 제가 하느님의 부르심을 받고 세상을 떠나 천국에 올라가면 하느님의 뜻을 따라 형제 두 사람을 폐하께 보낼 것이며 폐하는 그들의 손으로 그리스도의 세례를 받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해 주신 대로 구원되실 것입니다. 하느님께서 폐하께 은총을 내려주실 때 신앙과 열심으로 잘 준비되어 있도록 그동안 폐하께서는 온갖 장애물에서 벗어나 주십시오. 군주는 그렇게 하기로 약속했다. 성 프란치스코는 거룩한 동료들과 함께 고국으로 돌아왔다. 수년 후 성 프란치스코는 세상을 떠났고 그 영혼을 하느님께 돌려드렸다. 군주는 병이 들었으나 성인이 약속한 것이 그대로 이루어지기를 고대하였다. 고대하면서 성문에다 경비병들을 세워 성 프란치스코의 수도복을 입은 두 사람이 오면 곧 데려오라고 명령하였다. 그 무렵 성인은 형제 두 사람에게 발현하여 곧 군주를 찾아가서 그에게 구원을 얻도록 해주라고 명령하였다.
그들은 즉시 출발하여 바다를 건너 경비병들의 안내로 군주 앞에 나아갔다. 형제들을 보자 군주는 몹시 기뻐하며 성 프란치스코가 나에게 약속한 대로 지금이야말로 하느님께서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 당신 종들을 보내셨음을 알았습니다. 하고 말했다. 군주는 그 두 형제에게 그리스도 신앙의 진리를 배워 영세를 받았다. 이처럼 그리스도 안에 새로 탄생한 군주는 앓고 있던 신병으로 이 세상을 떠났지만 그 영혼은 성 프란치스코의 공로로서 구원을 받았다. 그리스도께 찬미. 아멘. 제25장 성 프란치스코가 나병 환자의 육신과 영혼을 고치신 기적과 그 사람이 천국에 들어가면서 성인께 어떤 것을 말해준 이야기. 그리스도의 진정한 제자인 성 프란치스코는 이 비참한 세상에 사는 동안 완전하신 스승 그리스도를 따르려고 전력을 다했다. 그리스도께서 복음서에서 하신 것처럼 성인은 어떤 사람의 육신의 병을 고쳐줄 때 바로 그 시각에 하느님이 그 사람의 영혼도 고쳐주신 일이 자주 있었음을 계시로서 알게 되었다. 성 프란치스코는 몸소 나병 환자들에게 즐겨 봉사했을 뿐 아니라 우리를 위하여 구약 성경에서 나병 환자라고 기꺼이 불리었던 그 그리스도께 대한 사랑 때문에 형제들에게도 세상에 돌아다닐 때 만나는 나병 환자들을 돌보라고 명했다. 한 번은 성 프란치스코가 살고 있던 근처의 한 수도원 형제들이 병원에 가서 나병 환자와 다른 환자들을 간호하고 있었다. 그중 한 나병 환자는 참을성이 없고 신경질적이고 오만불손하여 모두들 그가 마귀 들렸다고 생각했는데 그것은 사실이었다. 그는 자기를 간호해주는 사람들에게 악담을 퍼부으며 구타했고 더욱 못된 것은 복되신 그리스도와 그분의 모친이신 마리아를 모독하였다. 그러므로 그를 돌볼 만한 이는 물론 그런 마음을 먹는 사람까지도 찾아볼 수 없었다.
형제들은 인내의 덕을 기르려고 자기들에 대한 악담과 모욕은 견디어낼 수 있었으나 그리스도와 그분의 모친을 모욕하는 말에는 양심상 도저히 참아내지를 못했다. 그래서 환자를 완전히 포기하기로 마음먹었지만 근처에 계신 성 프란치스코께 그 모든 이야기를 다 말씀드릴 때까지 기다리기로 했다. 그 이야기를 들은 성 프란치스코는 그 괴팍한 환자한테 갔다. 병실에 들어서자 친애하는 나의 형제여, 하느님께서 평화를 주십니다 하고 인사했다. 그 나병 환자는 툭 쏘아붙이며 하느님이 무슨 평화를 준단 말이야. 그는 내게서 모든 행복과 평화를 빼앗아가고 나를 이렇게 썩고 냄새나게 하지 않았소 하며 대들었다. 성 프란치스코는 형제여, 좀 참으시오. 육신의 병이라는 것은 이 세상에 있는 동안 하느님께서 우리 영혼을 구원하시려고 내려주시는 것이니 착히 참아받으면 큰 공로가 되는 것입니다. 라고 위로하니 환자는 입을 삐죽거리며 투덜댔다. 흥, 낮이나 밤이나 나를 괴롭히는 건 병뿐이 아니라고. 당신이 나를 간호하라고 보낸 수사들이 더 큰 두통거리야. 그들은 손톱만치도 만족하게 돌봐주지를 않아. 성인은 계시로서 이 나병 환자가 악령에 들려있음을 알고는 그 앞을 떠나 기도에 잠겨 불쌍한 그를 위해 하느님께 경건하게 간청했다. 기도를 마치고 다시 그 병자에게 가서 형제는 다른 사람들의 간호에는 불만인 것 같으니 내가 직접 시중을 들겠소 라고 말하자 그것 참 좋소. 그러나 당신은 다른 이들보다 나한테 얼마나 더 잘 해줄 수 있겠소 하고 환자는 비아냥거렸다. 성 프란치스코는 원하는 대로 해주겠소 하니 병자는 대뜸 그럼 내 몸을 전부 씻어주시오. 그러나 지독하게 냄새가 나서 견딜 수가 없으니 너무나 지독하게 냄새가 나서 견딜 수가 없으니 라고 무뚝뚝하게 말을 던졌다. 성 프란치스코는 곧 물을 끓이고 좋은 향내 나는 풀을 그 물에 많이 넣었다. 그러고 나서 환자의 옷을 벗긴 다음 다른 형제 하나가 물을 붓고 있는 동안에 두 손으로 그 몸을 깨끗이 씻어주기 시작했다.
그러자 하느님의 기적으로 성인의 거룩한 손이 닿는 곳에는 상처가 깨끗이 사라지고 그 피부는 완전히 나았다. 외적으로 물로 몸을 씻을 때 육신의 상처가 완전히 치료되고 깨끗해진 것 같이 내적으로도 그의 영혼은 치료되고 깨끗해졌다. 그 나병 환자는 자신이 외적으로 완전히 치료되었음을 보고는 즉시 양심의 가책을 느끼고 뉘우치며 슬프게 울었다. 그의 육신이 물로 씻겨져 나병에서 깨끗해진 것처럼 그의 영혼은 눈물로 씻겨져 온갖 죄악에서 깨끗해진 것이다. 몸도 영혼도 완전히 치료되니 그는 겸손히 죄과를 고백하고 울면서 소리 높여 말했다. 아, 슬프구나. 형제들께 못된 짓을 하고 욕설을 퍼붓고 또 하느님마저 거슬러 모독했으니 지옥에 떨어져 마땅하다. 이같이 그는 보름 동안 비통히 자기 죄에 대해 줄곧 울고 불쌍히 여겨주심을 끈기 있게 하느님께 애원하면서 사제에게 가 고해성사를 받다. 이에 성 프란치스코는 자기 손을 통하여 하느님께서 행하신 기적을 분명히 보고 하느님께 감사드리며 그곳을 떠나 아주 먼 지방으로 갔다. 성인은 겸손했으므로 세상의 어떤 영광도 다 피하고자 했고 성인이 행하신 모든 것에서는 오직 하느님의 영예와 영광만을 얻으려 했으며 자신의 영광은 추호도 구하지 않았다. 영혼과 육신이 치료된 이 나병 환자는 15일간 보속을 한 후 하느님의 뜻으로 다른 병에 걸려 교회 성사의 위안을 받고 거룩하게 임종했다. 그 영혼은 천국으로 올라갈 때 숲속에서 기도를 드리고 있는 성 프란체스코에게 공중에서 나타나 나를 아십니까? 하고 물었다. 당신이 누구십니까? 하고 성 프란체스코가 말하며 놀라자 그는 다음과 같이 대답했다. 나는 지극히 복되신 그리스도께서 당신의 공로를 통해 고쳐주신 나병 환자인데 오늘 영원한 생명으로 들어갑니다. 내가 이렇게 된 것을 하느님과 당신께 감사드립니다.
당신은 영혼과 육신이 복되시며 당신의 말씀과 선행도 복되십니다. 많은 영혼이 당신 때문에 이 세상에서 구원될 것입니다. 또한 당신과 당신이 세우신 형제회가 세계 각처에서 거두는 거룩한 열매에 대하여 하루도 빠짐없이 천사들과 성인들이 하느님께 감사드린다는 것을 알아두십시오. 그러니 용기를 가지고 하느님께 감사하십시오. 하느님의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말을 마친 그는 천국으로 떠나갔다. 그리스도께 찬미. 아멘.